우리는 그를 삼장법사로 기억합니다. 원숭이 손오공과 돼지 저팔계의 호위를 받으며 신비로운 요괴들을 물리치고 부처님의 땅으로 향했던 인물. 소설 서유기 속의 그는 언제나 고결하고 평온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록이 말하는 실존 인물 현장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거기엔 손오공의 여의봉도 근두운도 없었습니다. 오직 국법을 어긴 범죄자라는 낙인과 등 뒤를 쫓는 관군의 추격, 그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모래지옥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서기 육백이십칠 년 스물여섯의 젊은 승려 현장. 그는 진리를 찾아 인도로 가고 싶었지만 황제는 출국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당나라는 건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국경이 철저히 봉쇄되어 있었고 무단 출국자는 사형에 처해질 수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의 불교 경전은 대부분 번역본이었고 번역 과정에서 오류가 많았습니다. 스승들조차 같은 경전을 두고 서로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진리를 찾고자 했던 현장에게 이것은 견딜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현장은 어느 늦은 밤 장안성의 성벽을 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성 곳곳에 수배령이 붙었습니다. 승려 현장을 체포하라. 이제 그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관군이, 앞을 보면 끝없는 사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발걸음은 서쪽을 향했습니다. 인도를 향해, 진리를 향해. 오늘 우리는 소설보다 더 영화 같았던 그의 진짜 구법 여행을 따라가 봅니다. 국경을 넘은 현장 앞에 펼쳐진 것은 고비 사막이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구나.
사방이 모래뿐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경계조차 흐릿했습니다. 낮에는 불에 타는 듯 뜨겁고 밤에는 뼈를 에는 듯 추웠습니다. 사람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현장은 홀로 걸었습니다. 함께 가겠다던 안내인마저 도중에 그를 죽이려 했다가 실패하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현장과 늙은 말 한 마리, 그리고 물가죽 주머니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물만 있으면 사막을 건널 수 있다.
현장은 조심스럽게 물을 마셨습니다. 한 모금, 두 모금 아껴 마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흘째 되는 날 밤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을 마시려다 손이 미끄러졌고 물가죽 주머니가 모래 위로 떨어졌습니다. 콸콸콸. 생명수가 모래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현장은 급히 주머니를 집어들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물은 단 한 방울도 남지 않았습니다.
아,
절망이 밀려왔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아직 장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목숨은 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차라리 서쪽으로 가다 죽을지언정 동쪽으로 돌아가 살지는 않으리라.
그는 계속 걸었습니다. 물 한 방울 없이. 하루가 지나 입술이 갈라졌습니다. 이틀이 지나 혀가 굳어갔습니다. 사흘이 지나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나흘째 현장은 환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 군대가 보였습니다. 깃발이 펄럭이고 병사들이 행진했습니다. 현장은 알았습니다. 환영이라는 것을. 하지만 눈을 감고 뜨기를 반복해도 환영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반야심경.
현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경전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발걸음은 비틀거렸습니다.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그리고 마침내 모래 위에 쓰러졌습니다. 늙은 말이 주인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죽음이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꿈속에서 거대한 거인이 나타났습니다.
왜 잠을 자느냐? 어서 일어나 앞으로 가라.
현장의 눈이 번쩍 떠졌습니다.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몸에는 힘이 돌았습니다. 무언가가 그를 일으켜 세우는 듯 했습니다. 그는 간신히 일어나 말의 고삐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늙은 말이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길을 아느냐?
말은 묵묵히 걸었습니다. 현장은 말을 믿기로 했습니다. 짐승의 본능을 믿기로 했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요? 정신이 아득해지려는 순간 말이 멈춰서더니 앞발로 모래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모래 아래서 물이 솟아올랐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기적처럼 나타난 샘이었습니다.
물이다. 물.
현장은 땅에 엎드려 물을 마셨습니다. 한 모금, 두 모금, 메마른 입술이 적셔졌습니다. 굳어진 혀가 풀렸습니다. 생명이 돌아왔습니다. 현장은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가피인가?
사박 오일간의 사투 끝에 현장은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여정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사막을 건넌 현장은 천신만고 끝에 고창국에 도착했습니다. 고창국의 왕 국문태는 현장의 소문을 듣고 직접 성문 밖까지 나와 그를 맞이했습니다. 누더기를 걸친 승려였지만 국문태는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 사람이 범상치 않다는 것을. 국문태는 현장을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최고의 숙소를 마련했고 날마다 법문을 청했습니다. 현장의 해박한 지식과 깊은 깨달음에 국문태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국문태가 간청했습니다.
스님, 인도는 너무 멉니다. 그곳까지 가려면 또 얼마나 많은 고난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여기 우리 고창국에 머무르십시오. 국사가 되어 주십시오. 평생 존경받으며 편안히 사시면 됩니다.
현장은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대왕의 호의는 감사하나 저는 인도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국문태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날이 갈수록 그의 태도는 간청에서 강요로 변했고 마침내 현장을 궁궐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정중한 가택연금이었습니다. 좋은 방, 좋은 음식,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유가 없었습니다. 현장은 국문태를 찾아갔습니다.
대왕, 제발 보내주십시오.
안 됩니다. 스님은 여기서 평생 머물러야 합니다.
현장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습니다.
대왕께서는 제 몸을 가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뜻은 가둘 수 없습니다. 오늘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겠습니다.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단식하겠습니다.
현장은 정말로 먹기를 멈췄습니다. 물도 끊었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현장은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이틀이 지났습니다. 현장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국문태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스님,
국문태가 방으로 달려왔습니다. 현장은 거의 의식을 잃을 지경이었습니다.
스님, 제발, 제발 용서하십시오.
국문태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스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제발 식음을 거두지 마십시오.
현장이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정말 보내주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 주십시오. 인도에서 돌아오실 때 우리 고창국에 들러 석 달만 머물며 법문을 해 주십시오.
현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국문태는 울면서 웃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스님과 형제의 의를 맺고 싶습니다. 제가 형이 되고 스님이 아우가 되어 주십시오.
그렇게 왕과 승려는 형제가 되었습니다. 국문태는 현장에게 금과 은, 비단과 의복, 노비 스물다섯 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서역 스물네 나라 왕들에게 보내는 통행증까지 건넸습니다.
형님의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떠나는 날, 성문 밖에 고창국의 모든 백성이 모였습니다. 국문태는 성밖 수십 리까지 현장을 배웅했습니다. 돌아서는 현장의 뒷모습을 보며 국문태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렸습니다. 집착이 우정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가두려 했던 자가 가장 아낌없이 보내주는 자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넘어 현장은 마침내 인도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꿈꾸던 곳, 나란다 대학의 문 앞에 섰습니다. 나란다대학. 당대 세계 최고의 학문 중심지였습니다. 만 명이 넘는 승려가 공부하고 있었고 입학하려면 열 명 중 한두 명만이 합격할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이곳에서 진리를 배우겠다.
나란다는 그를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명성이 이미 인도 전역에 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막을 건넌 승려, 죽음을 무릅쓰고 진리를 찾아온 구도자. 나란다의 대학주는 백 살이 넘은 개현 대사였습니다. 인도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로 손꼽히는 분이었습니다.
네가 중국에서 온 현장이냐?
그렇습니다. 스승님,
개현 대사는 현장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오랜 여행으로 수척해진 몸, 하지만 맑게 빛나는 눈동자.
좋다. 내가 직접 가르치겠다.
오 년간 현장은 개현 대사에게서 배웠습니다. 유식학을, 중관학을, 불교의 모든 경전을 섭렵했습니다. 그의 이해력은 놀라웠습니다. 스승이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달았습니다. 개현 대사가 말했습니다.
내가 배울 것은 이제 없다. 너는 이미 스승이다.
그 무렵 인도 전역에서 무차대회라 불리는 종교토론 대회가 열렸습니다. 오 년에 한 번 열리는 이 대회에는 인도의 모든 종파, 모든 왕이 모였습니다.
무차대회에 나가겠습니다.
현장이 나서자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중국에서 온 승려가 무차대회에 오만하지 않은가?
하지만 개현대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나란다의 이름을 걸고 나가거라.
무차대회가 열린 날 칠천 명의 승려와 열여덟 나라의 왕이 모였습니다. 거대한 광장에 천막이 세워졌고 사람들은 숨죽였습니다. 현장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의 손에는 직접 쓴 논문 회종론이 있었습니다. 대승불교와 소승불교의 논쟁을 통합한 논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제 논문입니다.
현장은 논문을 게시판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선언했습니다.
이 글 중 한 글자라도 틀린 것이 있다면 제 목을 베어도 좋습니다.
광장이 술렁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누구든 반박하십시오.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침묵뿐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떤 승려가 질문을 했지만 현장은 조목조목 답했습니다. 열흘이 지났습니다. 반박하려던 학자들이 오히려 현장에게 가르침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열여덟째 되는 날 대회의 의장이 일어섰습니다.
현장 법사의 논문에 반박한 자가 없습니다. 무차대회는 현장 법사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습니다.
광장이 들썩였습니다. 칠천 명의 승려가 일어나 현장에게 절을 올렸습니다. 열여덟 나라의 왕이 경의를 표했습니다. 대승불교를 믿는 자들이 외쳤습니다.
마하야나 데바, 대승의 천신이시다.
소승불교를 믿는 자들이 외쳤습니다.
목시아 데바, 해탈의 천신이시다.
중국에서 온 승려가 인도 전역을 제압한 순간이었습니다. 개현대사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너는 돌아가야 한다. 내가 배운 것을 너의 나라에 전해야 한다.
현장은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정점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 서기 육백사십오 년 정월 장안성.
저것을 보라!
성문 밖에 모인 백성들이 소리쳤습니다. 서쪽에서 긴 행렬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말 수십 필에 실린 것은 육백오십칠 부의 불경. 그리고 행렬의 선두에 한 승려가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현장이었습니다. 십칠 년 만에 귀환이었습니다. 떠날 때 스물여섯이었던 청년은 마흔셋의 중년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청년의 얼굴은 사라지고 풍상에 그을린 중년의 얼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성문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황제 폐하께 없어 납시였다.
당나라의 황제 이세민, 당태종이 직접 성문 밖까지 나와 있었던 것입니다. 백관들이 도열해 있었고 수만의 백성이 거리를 메웠습니다. 십칠 년 전 현장은 범죄자로 이 성을 떠났습니다. 밤에 몰래 성벽을 넘어 도망쳤습니다. 관군이 그를 쫓았고 수배령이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황제가 직접 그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현장법사.
당태종이 현장에게 다가왔습니다.
짐이 그대를 보내주지 않은 것을 후회하오. 그대는 목숨을 걸고 진리를 찾아왔소. 이제 그 진리를 우리 당나라에 전해주시오.
현장은 깊이 절을 올렸습니다.
폐하, 신이 가져온 것은 경전만이 아닙니다. 십칠 년간 보고 듣고 경험한 서역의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당서역기였습니다. 현장이 직접 쓴 여행기로 백삼십팔 개 나라의 풍속과 역사, 지리와 종교를 상세히 기록한 책이었습니다. 당태종은 감탄했습니다. 그 말대로였습니다. 대당서역기는 천년 넘게 전해졌고 육백 년 뒤 한 소설가가 이 책을 읽고 상상력을 더해 한 편의 소설을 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서유기였습니다. 손오공이 나오고 저팔계가 나오고 사오정이 나오는 신비로운 이야기. 하지만 그 이야기의 중심에는 진짜 인물이 있었습니다. 현장. 삼장법사의 실제 모델이었던 그 사람. 당태종은 현장에게 최고의 예우를 했습니다. 홍복사라는 절을 지어주고 수백 명의 승려를 모아 번역 작업을 도왔습니다. 현장의 남은 생은 번역에 바쳐졌습니다. 육백오십칠 부의 경전 중 칠십오 부, 천삼백삼십오 권을 번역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제 쉬셔도 됩니다. 너무 무리하십니다.
현장은 미소 지었습니다.
나는 십칠 년을 걸어서 이 경전들을 가져왔다. 이제 그것을 번역하지 않고 어찌 쉬겠느냐?
서기 육백육십사 년 현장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나이 육십삼 세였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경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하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진리를 향한 길에는 지름길이 없다. 오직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뿐이다.
십칠 년간 삼만 리를 걸었던 그 발걸음, 사막에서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섰던 그 의지, 왕의 감금도 도적의 위협도 죽음의 공포도 꺾을 수 없었던 그 신념. 신화라는 화려한 껍데기를 벗겨내면 그 안에는 한 인간의 처절한 사투가 있었습니다. 현장 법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화 뒤에 숨겨진 진실 어떠셨나요? 소설 속 삼장법사가 아닌 십칠 년간 삼만 리를 걸었던 한 인간의 진짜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로 찾아뵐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